12년이 지나서 두 번째 영화가 나왔는데 사실 두 번째를 전제하고서 영화가 만들어지진 않았지요. 그런 면에서 보면 어쩌면 처음 영화를 만들었던 관객분들한테 12년이 지나도 그 영화를 만들었던 사람들 또 이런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하는 거에 대한 그 당시에 많이 사랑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을 해야 된다는 마음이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떠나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에 임했습니다. 사실 과거에 그렇게 좋은 게 있었고 또 현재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면 그것으로서 만족을 하고 떠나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고인이 당시 박은기와 송기호에게 한동수를 살해할 것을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지시했습니다. 처음 보는 이름인데.
원래 만기 되면 다들 눈도장 찍으러 오지 않습니까?
예. 얼마나? 안 왔나?
예. 부회장님께서는 부산에서 큰형님 환영회 준비하고 계시지 말입니다.
부회장님.
12년 전에 나왔을 때 제가 30대 중반입니다. 그리고 지금 40대 이제 후반 쪽에 와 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나이 먹어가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조금 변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그 준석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의 문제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12년이 지나서 준석이 바라보는 인생은 방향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조금 화두가 좀 달라진 면이 좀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어쩌면 인생 살면서 여러 편의 영화 중에 한 편일 수가 있겠지만 지금 저한테는 이 영화가 전부입니다. 나름대로 관객분들한테 조금 영화 같은 영화로 좀 다가가기를 좀 소망하고요.